우리가 잡아온 거라 진짜 연하고 맛있고 좋아요. 이런 거는. 세 마리 10,000원.
언니 한 바구니 10,000원이에요. 한 바구니 10,000원. 10,000원.
볶음으로 하시려면은 이쪽에 요거는 세 마리 25,000원. 요거 세 마리 20,000원. 이제 이쪽은 탕탕이 횟가 두 마리 10,000원, 세 마리 10,000원. 이건 좋아요. 이건 비늘이 없어, 요거는. 우리가 잡아온 거라 진짜 연하고 맛있고 좋아요. 이런 거는. 세 마리 10,000원.
오시지 말고 말로 하셔.
3마리 2만 원짜리 4마리 2만 원. 이건 더 크잖아요. 이건 3마리 2만 원.
세 마리 10,000원?
3마리 2만 원짜리 4마리 2만 원 드려요. 저 앞에 거는 3마리 10,000 원이에요.
요게 세 마리 10,000원이야?
네. 산낙지. 엄청 싼 거 엄청 연해 이거 진짜 맛있어요. 2만 원 이걸 4마리 2만 원 가져가세요. 이게 더 많아요 양은.
네 마리?
얘네들은 10,000원짜리고요. 이런 건 2만 원짜리. 2만 원짜리 하셔. 내가 한 마리 더 줄게. 잘 골라보세요 여기.
물메기 10,000원, 20,000원 시간채 반에. 자연산 광어도 3만원짜리 25,000원 드릴게요. <clears throat> 25,000원 큰 거예요. 자연산 광어 1kg 값도 안 돼. 물메기랑 아구 팔려고 싸게 들어가요. 3만원씩 팔던 거예요. 25,000원. 장대도 25,000원 들어가시고요.
언니 한 바구니 10,000원이에요. 한 바구니 10,000원. 요건 2만 원.
네,
요건 2만 원. 요건 10,000원씩. 엄마 이거 많지 않아요? 10,000원.
장어도 10,000원. 두 마리 10,000원. 물메기 10,000원. 드려요.
감사합니다.
옷걸이에다. 네, 맞아. 엄마 하나 드려. 엄마 요거 드려.
멘탱에 먹어도 좋고 싱싱한 거니까. 여기는 상처가 없어서.
이거 횟감이 돼요? 횟감 돼요?
언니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빼낸 거라고. 이거 봐, 이렇게 뻘겋지? 여기 상처가 없으니까.
뒤집어줘? 자, 뒤집어봐. 자.
싸다.
한 마리 10,000원짜리야. 자, 그냥 두 마리 10,000원 주라고 이제. 요거 남은 거야, 요거. 그래서 싸게 드리는 거야.
아니, 이게 좋아요. 이게 더 큰 것 같아.
요거 드려? 달래는 대로 줘.
요거 언니?
어는 거 10,000원. 언니는 어는 거. 요거?
회는 어디 가서 뜰까요?
해 떠가지고 갈게.
예.
언니는 어느 걸로 드려?
아니, 지금 요쪽만 보고 한 바퀴 돌고 와야 돼.
여기 돌아가면은 1번 가라고 있어.
1번 가요?
거기 10,000원 드려요, 10,000원.
네. 이거 얼마나 들어요?
10,000원.
회 뜨는데.
뭐, 해 뜨는 거? 키로당 5,000원은 받을 거야.
요거 좋다, 오빠. 3만 원. 자, 3만 원. 자, 요거 봉투 한번 잡아주시고요.
10,000원 드려요, 10,000원씩, 10,000원씩.
자, 아구다리.
이거 다 그냥 10,000원. 깔딱이도 싸게 줘.
농어? 농어. 안 되네, 10,000원이요, 10,000원. 아유, 오라버니 막걸리를 안 빨아도 돼. 이걸 왜 빨어? 감사합니다. 홍어가, 네네네. 자, 갑오징어 드려가세요. 물메기, 간재미 10,000원.
마구다 10,000원이 언니, 마구다 10,000원. 간재미 두 개 15,000원 가져 언니 앞에 거.
안전이 오빠 10,000원이야, 10,000원.
두 스푼이 15,000원 가져 간재미.
가게 가서 줘, 가게 가서. 가게 가서 줘, 언니.
분명히 지는 저는 만지면 똑같아. 계속.
아니, 여기 있어요. 수고하세요.
돈 가져가야지.
전혀 2만 얼마 받으시?
예, 꼴찌는 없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키로에 5만 원. 이거 다 15,000원만 내요. 삼식이랑. 우럭.
키로에 5만 원이라고요?
장어 키로에 10,000원, 2kg 15,000원.
10,000원이요, 10,000원.
물메기도 이거 4마리 7,000원만 줘요. 짜리. 키로에 10,000원인데 2kg 15,000원 돼요. 갖다 추어탕 끓여 먹어. 이거 이렇게 좋아요. 2kg 15,000원. 15,000원. 키로에? 네, 이건 3kg 2만 원, 15,000원. 3만 원, 1,000원, 2만 5,000원 그래요.
키로 몇 개 달려요? 네 마리. 네 마리. 키로에 2만 원. 이거는 저기 구이용 2만 원.
아, 얘가 구이용이에요? 이건 구이용이다.
넘었는데 그냥 3만 원 받았어요. 이거는 버릴 거 하나도 없어요. 날개하고 내장하고 등다리하고는요. 된장찌개 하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다 또리에 했어요. 싸게 드릴게요. 달아보고. 키로에 10,000원씩.
15,000원 가져가시고. 식당에서 해줘요. 식당에서. 아니, 써주면 키로당 이거 5,000원씩만 주면 다 해줘요. 쓰라까지.
저거는 얼마예요, 저거?
그거 2만 원인데 18,000원 가져가요. 18,000원. 횟감에 횟감. 횟감이에요. 우리가 저 목을 따놔서 피를 뺐어요.
이거는 안 익었어요. 엄마. 이거 여기서 꺼냈어. 여기서 봐봐. 먹어봐. 네, 먹어봐.
여기 풀빵.
10,000원. 금방 나온 거야. 8개. 이거는 안 익었어요. 엄마. 이거 여기서 꺼냈어. 여기서 봐봐. 먹어봐. 네, 먹어봐.
연어는 이게 연어.
10,000원이에요?
연어는 얼마예요?
10,000원이요. 하나 드려요?
뭐 드시게나. 골고루 다 있으니까.
2만 원이요. 이거 멸치야, 이거 봐봐.
얘는 2만 원 사장님, 2만 원. 키로에 2만 원. 저거만? 네. 3만 원, 42,000원.
물어보면 안 될까? 심심해요. 심심해요.
새우는 어떻게 하는데?
얘가 30마리인데 500g이야. 언니. 1kg면 쟤도 18,000원이거든요. 얘를 다 2만 원씩 받았어요, 언니. 얘를 18,000원씩 받았어요. 키로에. 그러면 솔직히 쟤보다 얘가 싼 거예요.
내가 1kg 양을 보여드릴게, 언니. 마음에 들면 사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사고.
사장님 오셔요. 사장님 뭐 드릴까? 얘는 키로 2만 원짜리 18,000원 드려요.
<laughs> 가리비는 이게 홍가리비야, 언니야.
가리비는요? 이게 국산이에요?
이게 국산이야, 언니야.
근데 아까 보니까 중국산 있던데 어떻게 홍가리비가 중국산이 있던데?
이거는, 이게 중국산이야. 이게 언니 모르겠어, 그거는. 근데 지금 이건 국산이야, 언니. 한번 먹어봐.
그러니까 제가 국산으로 알고 있는데
살이 살이 단단해.
하나 다 가잖아, 저거 다 가잖아.
아까 중국산이라고 그래갖고. 이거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이건 8,000원. 2kg에 15,000원.
싸네. 이건 일본산이죠?
언니, 이거는 언니 일본산은 항상 그래. 언니, 솔직히 말해서 우리나라 물건이 더 안 좋을 수도 있어. 왜 그러냐면 옛날 바닷가가 아니잖아, 언니야. 그거는 감안하고 먹어요. 외국 거는 더 물이 깨끗해요, 언니야. 자기네들이 더 정수되고.
그러지 마. 우리가 물 달라고 입을 벌린 건데 살아가지고 초콜릿 색은 무조건 살아있는 거야.
생각보다 이런 경우가 많아요.
가끔 힘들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이모가 생각해도 말이 안